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91편 <clears throat> 시편 91편 1절부터 8절까지 있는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91편 1절에서 8절까지입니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안에 사는 자여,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1000명이 네 왼쪽에서 10,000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자, 오늘도 모세의 시에 관한 내용이죠. 다시 말씀드립니다. 모세라고 하는 인물을 우리가 좀 볼 필요성이 있고 알 필요성이 있죠. 모세가 말씀으로 이렇게 시를 지어서 하나님을 찬양할 때는 어떤 관점에서, 또 모세가 어떤 생각을 갖고 하나님의 영광을 찬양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조금 보면은 좀 이야기가 좀 쉽지 않나 싶습니다. 자, 말씀 보십시오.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라고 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손길 안에 살아가는, 하나님의 관심 아래서 살아가는 삶의 현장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부모의 관심 아래서 자녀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그래서 하나님의 은밀하고 하나님의 끊이지 않는 하나님의 성실함 속에서 지켜지는 삶의 현장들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자녀가 어디 간다고 해서 부모의 관심에서 벗어난 게 아니고, 자녀가 어디에 있어도 하나님의 관심 안에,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그러하고 또 온 세상 만물이 그러하죠. 그래서 하나님의 그늘 안에 은밀한 곳에 있다라고 먼저 모세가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2절 이하로부터 시작해서 2절, 3절, 4절은 하나님에 대한 표시입니다. 보세요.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피난처에 대한 이야기가 몇 군데 있습니다.
근데 오늘 여기서 말하는 이 피난처는 마하세라고 하는 거예요. 마하세라고 하는 단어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곳입니다. 세상이 정치학적으로 말하면 안전가옥. 아무도 몰라. 그 사람만 알아. 안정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곳 피난처. 그리고 이건 하나님의 별칭으로도 가끔 사용합니다. 이 마하세라는 단어는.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라고 할 때 그 피난처는 지금 모세 입장에서 보면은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곳입니다. 그 어떤 것도 침범할 수 없어요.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의 이름의 별칭처럼 사용하는 것이니까 하나님과 같은 급으로 만들어 놓은 장소를 말해요. 여기에 누가 들어올 수 있고 누가 침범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보좌는 그 누구도 그 어떤 것도 침범할 수 없는 곳임을 선포하는 그런 마음으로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그 피난처 되시는 그곳에 내가 들어가면 나는 완전한 곳이죠. 그 어떤 곳도 나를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의미에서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이 요새라는 메추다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사냥꾼의 올무를 말합니다. 원래는 그물 뭐 이런 말하지만 그러나 근본적인 의미는 사냥꾼의 올무를 말해요. 그러면 나의 요새일 때는 사냥꾼의 올무에 새가 잡히든 그 사냥꾼의 올무에 무엇이 잡히든 벗어날 수 없어요. 그죠? 사냥꾼의 손에 먼저 잡히면 벗어날 수 없어. 그런 것처럼 여호와 하나님이 내 은밀한 그늘이 되어 주시고 그리고 내 그물이 되어 주신다는 것은 내가 완벽하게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이런 믿음의 마음으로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런 믿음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면, 그 하나님을 믿는다면 누가 감히 나를 침범하겠습니까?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이제 내가 신뢰한다. 여러분이 신뢰한다. 내가 의뢰하고 의뢰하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의뢰 바다라고 하는 말도 여러분 똑같아. 이거는 확고 부동한 것을 말이에요. 움직이지 않고 견고한 거예요. 그래서 쿤이라고 하는 단어하고 여러분 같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보호해 주시니까 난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이 흔들림이 없는 거예요. 내 감정이 흔들 수도 없고 내 분위기 환경이 흔들 수도 없어. 왜? 나는 하나님의 요새에, 하나님의 피난처에 내가 거하고 있고 그곳의 안전함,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안전한 곳이기 때문에 저는 우리 임마누엘교회와 여러분들의 삶이 이런 하나님의 안전한 곳에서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 되기를, 축복의 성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야 우리가 편안하죠. 걱정이 와도 그 걱정을 스탑 시킬 수 있는 마음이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나의 마세, 하나님 만들어 오신 그 안전한 곳, 피난처, 나의 요새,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하나님 의지하는 그런 믿음의 마음. 그러니까 모세가 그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여러분 처음 시작할 때 90장 시작할 때 말씀드렸죠. 모세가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막, 장막 안에 들어갈 때는 온 백성들이 다 그 텐트 안에 나와서 바깥에서 다 이렇게 지켜봐. 모세가 자기의 텐트에 나와서 걸어서 하나님의 성막에 들어가는 그 모습을 백성들은 다 지켜보는. 그 자체가 예배고 그 자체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하며 인정하는 행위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모세는 장막에 들어가, 성막에 들어가서 거기서 하나님과 대화하죠. 하나님의 영광 속에 있는 거죠. 그래서 출애굽기 마지막 45장에는 성막이 딱 만들어졌을 때 그 안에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해, 구름이 가득 찼어. 근데 그 모습을 보고 모세조차도 들어가기 두려웠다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하니까 마음의 기쁨과 또 마음에 다가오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은 뭐 이루 말할 수 없겠죠. 그런 하나님을 본 모세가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마세, 나의 피난처, 나의 요새, 이 말에 메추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아는 모세는 더 이상 말할 게 없죠. 확고부동, 견고한 겁니다. 또 그 하나님을 보세요. 이는 그 하나님은, 이는 그가 나를 새 사냥꾼의 올무. 여러분 이거 뭐예요? 메추다라는 말이죠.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아픔과 세상의 모든 병에서 나를 건지실 것이라. 왜요? 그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그는 질병도 겪어봤죠. 품 안에 손을 넣어봤다가 꺼내니까 문둥병이 됐고, 다시 집어넣었다 넣으니까 깨끗이 났어. 모든 질병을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그 하나님을 믿는 데는 부족함이 없어. 거기에는 일말의 요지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이 얼마나 견고하고 두려움이 없고 흔들림이 없는 마음이어야 되는지, 여러 가지 많은 삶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다양하다고 하지만 그 다양함 속에서도 우리는 흔들림이 없는 믿음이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주님을 향하는 마음이고 나를 보시는 하나님의 흡족한 마음일 것입니다. 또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니, 여러분 덮는다는 것은 완전히 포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밀한 깃, 날개께서 우리를 완전히 포장하니까, 나를 덮어버리니까 무엇이 나를 감히 건들 수 있겠어요? 여러분이 이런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야 우리가 살아갈 때 힘이 생겨요. 힘이 나요. 그렇지 않으면 세상의 염려와 근심과 걱정이 이런 나를 덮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염려가 그 손길을 뚫고 들어오면은 안 돼요, 사실은. 그러면 하나님이 나를 덮어주는 의미가 별로 없어요. 나를 덮고 계시는 하나님. 그래서 염려와 근심이 들어오려다가도 스탑! 내가 이거는 하나님께 맡겼지. 내가 이런다고 되는 게 아니고 내가 이걸 하나님께 맡겼으니 내가 할 도리만 하면 돼요. 내가 할 도리가 뭐겠어요? 내가 그냥 성실하게 늘 하던 일을 그렇게 해가는 겁니다. 우리 앞절에 어제 말씀드렸죠. 14절, 15절, 16절, 90편의 그 말씀 보면은 주께서 내가 주의 행한 일을 주의 종들이 나타나게 하시며 그 영광 앞에 우리가 나아갈 때 보여. 17절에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의 손이 행한 일을 우리가 견고하게, 반복적으로 얘기하면서 내가 그냥 하는 일을 꾸준히 해나갈 뿐이에요. 기도하는 일입니까? 쭉 그대로 해나가는. 여러분이 섬기는 일입니까? 그냥 그 길을 쭉 해나가는 거예요. 해나가면 이런저런 힘든 일이 있겠죠. 힘들어도 그 일을 꾸준히 해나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중요해요. 그리고 역사하시는 이는 하나님의 손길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여러분, 이 피한다는 것도 마찬가지. 하나님의 보호하심. 그러니까 결국 91장에 나와 있는 이 말씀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이 감싸주시고 하나님이 덮어주시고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다 이런 이야기야. 왜요? 애굽에서부터 나오는 모든 순간 과정 과정 하나하나에 모세는 뭘 받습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거든. 홍해에서 건네주시는 하나님의 손길 받잖아요. 다 죽을 수밖에 없는 현장에서. 그럼 매일 아침마다 만나면서 굶주림에서 그들은 회복을 얻잖아요. 목마름과 갈증에서 그는 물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의 손길이 없이는 광야에서는 여러분 살아갈 수 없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 이 세상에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없으면 살 것 같지만 여러분, 우리는 죽습니다. 왜 여러분 노숙자들이 있습니까? 왜 굶어 죽는 사람이 있습니까? 먹을 것이 없어서? 그렇지 않아요. 거기에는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관심, 먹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 누군가가 내게 베풀어 줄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관심, 이거죠.
또 말합니다. 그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하심은 어디에 있어요? 방패와 손방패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걸 말해요. 방패는 내 외부를 가르쳐주시고 손방패는 내 삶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외적인 것도 내적인 것도 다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 어느 것 하나도 하나님의 손길을 벗어날 수 없다. 그런 여러분, 우리가 이런 말씀의 고백을 드리면 얼마나 든든합니까? 모세는 이거를 한치의 오차도 없이 그냥 그대로 고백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원어적으로 보면요, 그냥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는 나, 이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나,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 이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 이런 믿음의 마음이 우리 안에서 살아 움직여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우리는 두려움을 이길 수 있어요. 걱정을 이겨나갈 수 있는 마음이 생겨요. 아유, 저거 어떻게 하나, 저거 어떻게 하나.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냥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그냥 그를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을 끝없이 주고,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바른 교훈을 가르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가는 것뿐이에요. 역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손길. 어떨 때 저도 우리 아이들에게 말하고 싶은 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욕까지 막 나와. 그래도 그걸 참고 그 순간, 어느 한 순간에 딱 되면 딱 얘기해. 막 아무 때나 막 주저주저 막 얘기하면 뭐가 돼요? 잔소리가 되니까 다 하나님께 기도해 놓고, 그러고 나서 진지하게 한마디 이렇게 해요. 그러면 정말로 애들이 듣는 게 달라. 막 잔소리처럼 하면은 아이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표정을 짓고, 다 기도해 놓고 좀 진지하게 한마디 딱 하면 알았어요, 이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대화할 때 반응이 다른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길도 우리와 이렇게 함께 있다는 이 사실을 내가 느끼면, 여러분, 세상에 많은 환경이 있어도 우리가 거기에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자, 5절로부터 시작해서 8절까지 이제 뭐냐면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5절부터 8절까지 제가 한번 다시 읽을게요. 너는 밤에 차오르는 공포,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 낮에 날아드는 화살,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왜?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있으니까. 하나님의 지켜주심이 있으니까. 또 보세요. 7절 8절에도 1000명이 내 왼쪽에서 10,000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려 지나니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 못한 부정적인 의는 다 로야. 이는 믿는 사람은 처음부터 하나님이 지켜주신다는 것을 인정하는 고백이거든. 하나님의 손길이 그렇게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를 외부에 어둠의 세상에 내놓지 않는 거야. 하나님의 지켜주심.
그러니 8절에 말합니다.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여러분, 이거는 관찰이에요. 진짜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의 대적들을 그들 앞에서 넘어지는 걸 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건너거나 그 다음날 아침에 뭘 봤어요? 애굽 백성들이 시체가 홍해 바다에 떠 있는 걸 봤잖아요. 이거예요. 그냥 보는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신 인도하신 하나님 손길을 네가 보리로다. 사랑하는 이 아침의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어떤 일을 만날는지 모릅니다. 또 나를 그동안 시험하던 일들이, 나를 함께 어렵게 하고 나를 힘들게 하던 어떤 일들이, 뭐 꼬여있던 일들이 어떻게 풀려질지도 몰라요. 또 나한테 실수하던 사람들이 어떤 모습으로 미안하다고 말할지도 몰라요. 아니면 또 내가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매듭이 졌던 것들이 어떻게 풀려질지 몰라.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신 가운데서 그 편안함이 또 하나님의 축복 가운데 내지는 열어지는 그런 열매들이 여러분들 오늘도 생활 안에서 풍성하게 맺고 또 그것을 누릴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모세가 고백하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그 하나님의 손길 안에서 내가 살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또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나의 삶의 습관들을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통해서 바뀌어지고 또한 변화되어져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자의 모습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치료의 손길이 더하여 주시고 영육간에 홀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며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시옵기를 원하옵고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